안녕하세요. 오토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7년 최신형 대한민국 공격 헬리콥터 AK-49S 풍호-S 윈드 타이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AK-49S는 한국의 차세대 군사 항공기술을 집약한 헬리콥터로 강력하면서도 정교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 헬리콥터는 전투 상황에서 탁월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헬리콥터의 외관은 날카로운 각도로 설계되어 스텔스 성능을 높였으며 현대적인 복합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경량화를 동시에 달성했습니다. 앞쪽 조종석은 전방 시야를 극대화한 파노라마 유리로 구성되어 있어 조종사가 주변 상황을 빠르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AK-46S는 호랑이를 상징하는 디자인 요소를 곳곳에 배치하여 윈드 타이거라는 이름에 걸맞은 강렬함을 보여줍니다. 헬리콥터는 지상에서 안정적으로 서 있는 구조로 회전 날개는 정지되어 있으며 엔진은 꺼진 상태에서도 군사적 위험을 느낄 수 있습니다. AK-46S는 AK 나자르2와 전혀 다른 독창적인 설계를 가지고 있어 기존 헬리콥터와 혼동될 여지가 없습니다. 조종석 주변에는 최신형 EOIR 센서와 레이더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야간 및 악천후에서도 정확한 목표 추적이 가능합니다. 헬리콥터의 동체 측면에는 대한민국 국기인 태극기가 선명하게 표시되어 있어 국가적 자부심을 드러냅니다. 강력한 엔진과 프로펠러 구조 덕분에 단시간 내 이륙이 가능하며 복잡한 전술 환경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AK-46S는 전방, 측면, 후방 모든 각도에서 적의 레이더를 회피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헬리콥터의 꼬리 부분에는 안정성을 강화하는 꼬리 날개와 회전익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무장 능력도 뛰어나며 다양한 미사일과 기관총을 장착할 수 있어 다목적 공격 헬리콥터로 활용됩니다. AK-46S는 공중 정찰뿐 아니라 근접 항공 지원 작전에서도 높은 효율성을 보입니다. 헬리콥터는 한국의 첨단 항공기술을 집약한 결과물로 미래형 공중 전투에서 핵심 역할을 담당합니다. 외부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극대화하여 연료 소모를 줄이고 비행 지속 시간을 늘립니다. 조종사와 승무원 모두를 보호하는 강화 방탄 구조가 적용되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AK-46S는 낮은 시야 조건에서도 자동 비행 안정화 시스템 덕분에 정확한 조종이 가능합니다.
헬리콥터의 엔진과 기계 시스템은 쉽게 유지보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장기 운용에 적합합니다. 날개와 꼬리 부분의 설계는 헬리콥터가 강풍과 폭풍에서도 안정적으로 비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AK-46S는 스텔스 기능과 강력한 화력, 빠른 기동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공격 헬리콥터입니다. 조종석 내부에는 최신형 디지털 계기판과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술적 상황에 맞추어 무장 시스템을 빠르게 교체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AK-46S의 동체는 적의 레이더 신호를 최소화하도록 특수 코팅 처리되어 있습니다. 헬리콥터의 착륙 장치는 지형에 따라 자동 조정되어 안정적인 지상 착륙이 가능합니다. AK-46S는 군사작전뿐 아니라 재난구조, 긴급 수송 등 다양한 민군 겸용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헬리콥터의 회전 날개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고속 비행 시에도 효율적입니다. 전방 및 측면 센서와 통신 시스템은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여 부대 간 연계 작전을 강화합니다. AK-46S는 최신형 추진 시스템을 적용하여 기존 헬리콥터 대비 연비와 성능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조종석 내부에는 자동 비행 보조 장치와 긴급 탈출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어 안전성이 뛰어납니다. 헬리콥터의 후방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안정성을 극대화하면서도 공격 능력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AK-46S는 헬리콥터 전술훈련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는 모델로 조종사들의 숙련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동체 측면의 국기 마킹은 대한민국 항공기 기술의 상징으로 군사적 자부심을 표현합니다. 헬리콥터의 전방 센서와 카메라는 야간 작전에서도 뛰어난 시야를 제공합니다. AK-46S는 다양한 환경에서 작동할 수 있도록 내한, 내열, 방수 설계가 적용되었습니다. 무장 탑재 시스템은 신속한 장착과 분리가 가능하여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헬리콥터의 구조는 진동과 충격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장기 작전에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조종석 내부의 제어 시스템은 직관적이고 신속한 반응을 지원합니다. AK-46S는 한국 방위산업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적 항공기입니다. 헬리콥터의 디자인은 공격 헬리콥터로서 위협적이면서도 현대적 아름다움을 갖추고 있습니다. 각종 전자전 장비가 장착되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무력화할 수 있습니다. AK-46S는 민군 협동 작전에서도 유용하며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동체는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높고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조종석과 무장 시스템의 통합 설계로 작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AK-46S는 대한민국 국방 기술력의 상징이며 미래 전투의 핵심 장비입니다. 헬리콥터는 고속 비행, 저고도 침투, 정밀 공격 등 다목적 임무 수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전방, 측면, 후방 모든 시야에서 탁월한 스텔스 성능을 제공합니다. AK-46S는 최신 항공 기술과 한국군의 실전 요구를 완벽히 반영한 차세대 헬리콥터입니다. 조종석